이번 선거운동은 명량해전과 같았습니다. 자금도, 조직도, 언론의 지원도 없이 시작했지만 상식과 희망, 그리고 국민의 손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많은 여의도 떠벌이들은 말했습니다. 단일화할 거라고, 포기할 거라고, 결국 선거를 접을 거라고. 하지만 우리는 국민과의 약속을 끝까지 지켰고 대통령 선거를 당당히 완주했습니다. 그 자체로 우리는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개혁신당은 이제 말뿐인 신당이 아니라 실제로 큰 선거를 치러낼 역량과 결기를 갖춘 정당임을 증명했습니다. 지금의 국민의힘은 이미 본질을 잃었습니다. 윤석열, 황교안, 전광훈 연합세력, 비상계엄과 부정선거를 외치는 극우 정치의 중심이 된 그곳은 더 이상 보수도 아니고 정당도 아닙니다. 그들은 민주당과 싸울 의지도 이길 전략도 없습니다. 그저 적게 지는 것만을 목표로 삼으며 오직 공천권과 당권만을 탐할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떠났고, 그래서 우리는 완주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민의 손으로 이 싸움의 마침표를 찍어주셔야 할 시간입니다. 이제 국민들께서 확인하셨을 것입니다. 이 당은 지속 가능합니다. 이 길은 진심입니다. 젊은 정치인들이 험난한 길을 걷고 있지만 그 길이 옳다는 것을 보여드렸고 그 길을 멈추지 않겠다는 각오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의 한 표, 그 압도적인 지지가 정치를 바꾸는 결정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려 누구보다 헌신적으로 선거운동에 함께해 주신 모든 당원 여러분과 지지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또한 부족한 저에게 따뜻한 조언과 격려를 보내주신 선배님들께도 고개 숙여 인사드립니다. 앞으로 정치의 길을 걸어가며 그 고마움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올바른 정치로, 실력으로 반드시 그 빚을 갚아나가겠습니다. 기호 사 번 이준석. 그 표는 낡은 정치와 결별하는 선택이며 새로운 대한민국을 향한 약속입니다. 우리는 해냈습니다. 이제 응답해 주십시오. 그리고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